얘들 빼빼로 공장이에요. 어, 요즘에서 왔다 갔다 함. 근데 얘들이 누구한테 쳐맞았는지 모르겠어.
네.
역시 찍어요.
수고하세요.
아, 뭔가 못 지나가. <laughs> 어, 에이알 데킥 있습니다.
이거랑 교환합시다.
아, 개꿀. 어, 뭐야, 뭐.
헤헤.
없나 마음에 드는 거.
나 쓰이야 앞에. 새거.
응, 썩은 물이 아닌가? <laughs>
헤이.
제가 갖고 올게요. 이것도 넣어줘요. 아, 여기 온 거 아니야. 딴 데로 가. 어, 들어가죠, 저희도.
와장창.
어, 베티 죽었다. 로나이도. 아이, 메시.
앞집 구경하러 가봐야겠다. 오 탄이 있네요. 쓰실?
저 이백사십 발.
저 삼백 발 넘은, 넘었는데.
어, 뭐야. 온다.
주세요!
아하, 기도가 부족했다. 아니, 평소에 그렇게 잘 나오던 이거는 왜 항상 좀 너무 이것은
와장창.
근데?
갈까요?
아, 완벽했다. <laughs> 와우, 빠우. 어, 진짜 가야, 빨리 가야겠다.
파워. 아니, 지금 이게 심각한 상황인지 말을 안 해줘서. 마! 아니, 네 가방이 굉장히 맛있겠구나.
살려줘요.
적 어딨어요, 더.
I don't know. 니슨 집.
팔 배율이네.
뭐야?
어, 저기다. 앞에 있다.
멈춰, 멈춰, 멈춰. 사망했습니다.
너의 가구발을 내가 쓰겠어. 그 가구발을 나에게 넘기거라. 에미사구네. 끄덕끄덕.
요.
아, 뭐야.
이거 캐시템, 캐시.
차 되게 많다.
뭐요?
응, 갇혔어.
아이고.
아저씨 뭐하세요?
막 수류탄.
아! 고양이 털.
아, 내 눈!
애매 죽네. 으로 뭘 하겠나?
어, 뭐야, 도깨비불이다, 도깨비불.
<laughs>
어?
어, 뭐야. 카우팔. <laughs>
죽여! 잠깐만.
가운데?
돌산 근처인가?
오.
아, 돌산 근처네. 막 뛰네.
확인.
아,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!
나이스!
뭐야?
잡은 거죠. 근데 살리겠다. 마무리를 할 수가 없네. 애들 빼빼로 공장이에요. 어, 이쯤에서 왔다 갔다 하고. 근데 얘들이 누구한테 쳐맞은지 모르겠어.
네.
어? 뭐야? 참, 핵 쓴다, 핵 쓴다.
네.
라, 낙원했다, 낙원. 나. 사소리. 아.
뭐 어차피 다 살릴 거니까.
뭐야, 빨간맛 같은 곳에 두 개 떨어졌어. 개극혐인데? 와, 진짜야. 이, 에바야, 이거.
왜, 왜?
같은 곳에 두 개 떨어졌어, airdrop. 저거 봐봐요.
안 보여요, 나무 때문에.
여기, 여기. 에바야, 이거.
와, 뭐야, 에바, 참치, 꽁치, 에뽀모잖아. 차 소리? 아, 우리 거구나.
벙커 내려왔다, 내려왔다, 하나. 둘. 난 한 놈만 팬다. 이 더러운 놈들아. 내 끼야. 그냥 죽어, 씨.
같이 패자. 같이 패자.
아, 맞아. 여기 건너와요, 애들. 울타리로. 백오십 방향으로.
같이 패자. 안 보여요.
이제 이렇게.
차 소리 안 들려요? 더블. 아, 이 방이야?
아, 저기구나.
빵빵 떠올리는데?
벙커 쪽 다 어디 갔지? 뚝배기 두 명 날아갔는데.
두 명 철창에 붙었을 거예요.
아, 오케이. 한 명 뛰어온다. 이 집가 쪽으로 붙을 것 같아요. 여기? 녹색 핑? 집가 쪽 싸운다.
또 한 입만.
한입 찬스. 아, 제발. 거기로 들어가지 마. 뭐야, 죽은 건가? 시체, 시체인가?
아싸, 킬딸.
아!
개꿀.
한입충. 극혐.
주한님 대치 중. 쪽에 건너편에 있어. 건너편에 바로 앞에 있어. 오케이. 뭐야, 더 있는데?
네, 거기 많아요. 내 차를, 아, 여기다 놨구나.
하나
이거 다시 안 쓸 거죠? 산 위 거.
몰라요? 저는
버려놓게.
예.
희망을 주지 않겠어. 신락 같은 희망 바퀴 하나, 단 하나.
바퀴벌레다, 바퀴벌레. 에헤. 와우.
Who are you?
대출전화 김미영 팀장님.
팀장님이 거기서 왜 나와?
아닌가? 공인데 나 공이 안 봤는데. <laughs> 공이는 거르고 본다.
계속 뭐 뒤에서 쏘는 것 같은데.
어디 숨어 있어? 전체도.
나무 뒤인가?
아니요, 여기 클리어 됐어요.
다 잡은 게 아닌 것 같은데.
그 에스더블유?
이거 봐, 다 안 잡았어.
저쪽 철창 쪽에 있어요.
거짓말 쳐!
아, 여기는 한 팀은 제가 잡았어요.
이거 시체인데?
한 팀이 더 있을 줄 알았나. 어우,
거짓말쟁이, 유래까 거짓말쟁이! 엉덩이 싸야겠어.
뭐야, 여기 세 팀이
연사도 해야지.
소심이 같다. 였었습니다.
Full auto.
<laughs>
Full auto. 오케이, 찾았습니다.
개꿀! 아! <laughs> 동상, 동상에 있어요.
바보, 바보, 바보.
동상. 나이스, 지지.